사단장으로 이제 보직이 돼서 제가 첫 번째 질문한 게 주임원사가 누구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그랬더니 보병부대인데 헌병병과 출신이 주임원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헌병이 보병부대의 주임원사다. 이거는 제가 군생활하면서 처음 듣는 얘기인데 제가 순간적으로 야, 이 사람은 하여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주임원사이거나 최고 악질의 주임원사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가보니까 최고의 그런 주임원사라서 많은 권한을 하여튼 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주임원사가 웬만큼 건의하는 내용은 하여튼 100% 들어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주임원사한테 딱 한 가지만 부탁을 했어요. 주임원사, 소위를 보면 경례를 좀 멋있게 좀 하시오. 그거 할 수 있겠어요? 그리고는 제가 2년 동안 사단장을 하면서 서로 의지하면서 저에게는 정말 둘도 없는 그런 전우이자 동료로 같이 지냈습니다. 제가 성공적인 사단장을 했다면 우리 그 당시 주임원사 임상석 예비역 원사인데 임원사의 그런 역할이 아주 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동영상을 듣는 수많은 지휘관들이 있으실 텐데 제가 당부드립니다. 부사관을 머슴처럼 취급하면 머슴처럼 행동할 겁니다. 부사관을 동료처럼 취급하면 반드시 동료 이상의 전우가 될 겁니다.